안녕하세요, 쿨민입니다. 아, 지금 또 오늘 또 그 비가 그쳐가지고 제 미니 엠알을 좀 끌고 나왔습니다. 지금 미니 정비 기록 다 찍으면서 이 미니쿠퍼 꾸미는 거 열쇠 키 케이스 교환까지 다 열심히 찍고 있는데요. 아, 드디어 이번에 제가 또 미니 영상을 올리니까 또 협찬을 받았어요. 협찬. 아, 안 그래도 제가 미니 중고를 구매했으니까 이 매트가, 매트를 바꾸려고 생각했었거든요. 안 그래도 매트를 구매하려 했었는데 어떻게 또 매트 업체 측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또 이렇게 매트를 협찬을 받았습니다. 오, 감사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바닥 매트를 교환하려고 하거든요. 어차피 미니 하나 둘 다 꾸며주고 있는데 이 매트도 가장 중요하잖아요. 발이 거의 먼지도 많이 묻고 또 내렸다 탔다 하다 보면은 때도 많이 묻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, 요즘에 그 코일 매트라고 나오더라고요. 먼지도 안, 안 묻고 또 정리하기도 편하고. 근데 우선 기존 매트는 이게 깔려 있습니다. 이것도 코일 매트 같은데? 뭐 뒤엔 또 일반 매트네. 매트를 드디어 받았습니다. 어, 이쁘죠? 미니 로고가 새겨져 있고, 이거는 뒤 트렁크 매트, 이거는 운전석, 요거는 뒤에 뒷자리, 이건 조수석, 유니온 코일 매트입니다. 그 매트 컬러가 거의 네 가지가 있었거든요. 레드 있었고, 이런 그레이 있었고, 다양한 네 가지가 있는데, 저는 그 처음에 레드 컬러 있다가 그래도 좀 레드는 좀 튈 거, 금방 질릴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그레이 컬러로 초이스를 했습니다. 그레이 컬러 이쁘죠? 무난하고.
차량용 고속충전기. 그리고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용 고속충전기 이거 서비스 준대요. 참고하세요. 이거 거의 삼만 오천 원 상당이 되는데 이 고속충전기를 선물로 준다고 합니다. 또 차량을 운전하면서 이런 매트가 굉장히 중요한 게 발이 많이 밀리잖아요. 그 밀림 방지 역할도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일반 매트는 거의 신발에 먼지가 엄청 많이 있으니까 발에 묻었다 뗐다 하다 보면은 이 먼지가 또 건강에서 안 좋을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내부 인테리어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되고. 자, 그럼 유니온 코일 매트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트렁크부터. 어, 사이즈 딱 맞네, 딱. 아, 확실히 원단 재질이 뭐 촉감이 좀 틀리네. 굉장히 두껍고 먼지가 전혀 안 묻을 것 같은 원단입니다. 그리고 미니에 맞게 미니 로고가 이렇게 새겨서 들어가 있는 거죠. 어, 딱인데? 요거는 코팅제 산 거. 자, 미니 트렁크 로, 매트 로고 설치를 완료했습니다. 다음에는 뒷자리. 뒷자리 이게 이쪽인가? 기존 매트. 이런 거는 이렇게 먼지도 많이 차고 막 움직이기도 하고 굉장히 불편하죠. 이런 먼지 묻 날리면 공-, 입안에 다 들어가고. 어, 딱 맞습니다. 자, 이거 떼버리고 또 이렇게. 이건가? 아, 이게 맞구나. 뒷자리 설치 완료. 그리고 조수석. 조수석 거 기존 매트를 탈거. 이것도 코일 매트 같은데 뭔가 원단이 좀 느낌이 틀리네요. 이거 먼지도 많이 묻어있고 설치도 간편합니다. 어, 사이즈 딱. 다음은 운전석. 운전석 기존 매트를 빼버리고, 어, 오, 사이즈 딱입니다. 보통 매트가 이렇게 앞부분만 이렇게 있, 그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왼발 부분까지, 왼발 부분까지 다 착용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간단한 설치 완성했습니다. 어, 확실히 느낌이 틀리네요. 굉장히 푹신하고 굉장히 그 왼발도 이렇게 올릴 수가 있어서 쿠션감이 좋습니다. 쿠션감 good. 차량용 무선 고속 충전, 충전용 거치대입니다. 요거는 주문해서 선착순 열 분에게 무료로 증정한다 하거든요. 거의 뭐 삼만 오천 원 상당인데 이거 주, 준다 하니까 잽싸게 지르십시오. 선착순 열 명 무선 충전 거치대. 자, 유니온 코일 매트 설치 완료. 뒤에도 다 돼 있고, 보조석 먼지도 거의 안 쌓일 것 같고 굉장히 편하게 잘 쓸 수 있는 유니온 코일 매트입니다. 트렁크도 설치 완료. 깔끔. 아, 기존 매트입니다. 어, 굉장히 지저분하고 먼지도 엄청 것 같아요. 이것도 코일 매트 같긴 한데 약간 사이즈가 미니랑 딱 안 맞아가지고 칼로 자르는 것 같네. 요거는 이제 쓰레기통으로. 자, 매트 설치 다 완료했습니다. 아, 이거 백내장 이거 씨, 이거 어떡하지? 이거 중고품 사서 갈지 아니면 뭐 장안동 가서 할지 고민입니다. 자, 미니쿠퍼 정비 기록과 그리고 미니쿠퍼 꾸미기 계속 영상 다 찍고 하고 있는데, 다음에는 이제 액세서리 쪽 하려고 하거든요. 여기 뭐 베개 쿠션이나 사이드 미러 커버 계속 꾸밀 테니까 앞으로도 제 영상 계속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 본문 링크 보면 그 매트 구매 링크 있거든요. 많이들 구매해 주세요. 하나 둘 꾸며나가는 맛이 있으니까 너무 재미있는 미니쿠퍼 라이프입니다. 이번 영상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I